어린아기여, 당신은 누구십니까? 동방의 박사들이 당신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습니다. 당신은 왕이십니까? 당신은 육신을 입은 하나님이십니까? 동방에서 온 이 박사들은 당신이 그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 당신이 만약 그렇게도 오래 기다리던 메시아라면, 오, 예언자들은 또한 당신이 우리의 죄 때문에 찔림을 당하고 우리의 부정함을 인하여 상함을 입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. 당신은 우리의 슬픔과 고통을 짊어지고 하나님께로부터 매를 맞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은 사람들이 당신에게 예물을 드리지만 그러나 때가 이르면 당신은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받을 것입니다. 사람들은 당신에게서 얼굴을 돌리고 숨을 것입니다. 그러나 내 마음은 새로운 희망으로 마구 뜁니다. 만약 예언이 옳다면 당신은 바로 그분이십니다. 역사는 하나님이 인간이 되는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고 기념하게 될 것입니다.
다스리신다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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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